네, 182페이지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Y는 2x, 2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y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했어. 그러면 어떻게 쓸 것인가? 여기다 써야 되는 식이 뭡니까? Y는 그렇죠. 2배의 x 대신에 x 마이너스 x, 그렇지. x 플러스 5를 써줘야지. 이거 부호 바꾸는 거 알지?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는 3만큼이면 여기는 부호 안 바꾸죠. 3만큼. 정말 부호를 바꾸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돼요. y 대신에 뭘 써? y 마이너스 3을 쓴 거야. 이렇게 하면 되는데 요거는 고등학교 1학년 때 가서 다시 한번 왜 그런지 조금 더 깊게 바라봅니다. 지금은 그냥 요 형태를 외우는 게 좋아. 그래서 y는 2배의 x 플러스 5의 제곱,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서 플러스 3, x축으로 마이너스, x축으로 마이너스 5만큼, y축으로 그렇죠. 3만큼 평행이동한 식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첫 번째 끝. 다음에 두 번째 볼게요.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몇만큼 잡아. x 대신에 x 플러스 1을 썼지. 그렇지? x 대신에 x 플러스 1을 썼으니까 마이너스 2만큼이지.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는 얼만큼? 마이너스 5만큼 평행이동했다. 여기까지요. 다음 여기 봐봐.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몇만큼 잡아. 3이 있고 x 대신에 뭘 썼어? x 플러스 1을 썼지. x축 방향으로 2만큼. 이거 부호 잘 바꿔줘야 돼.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4니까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4만큼. 여기 마이너스 써줘야 되는 것이지요. 여기까지 됐어. 좋았어. 그럼 그 다음 그래프를 그리고 꼭지점의 좌표와 축의 방정식을 차례로 쓰세요 라고 했어. 그러면 내가 이걸 조금 더 자세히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보시면요. 1, 마이너스 2, 바바바바 짠짠짠짠 어떻게 되나 짠짠짠짠짠짠짠 이렇게 돼서 1, 마이너스 얘가 꼭지점이야. 그 다음에 여기 3이 있지. 3이 있으면 그래프가 좀 급격하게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슉 급격하게, 그냥 믿어. 급격하게 이렇게 슉 되게 폭이 좁아. 이렇게 폭이 되게 좁은 요 그래프가 됩니다. 그래프를 그렸어요. 그리고 그래프를 그리면서 우리는 뭘 표현해 줘야 되냐면 여기 1이 있고 여기 얼마? 마이너스 2가 있음. 요걸 표기해 주면 참 좋아. 그리고 약간 더 첨가한다면 여기다가 0을 집어넣어 봐. 여기다 0을 집어넣으면 얼마죠? 3이죠. 3 빼기 1이죠. 1. 그래서 요거 1, 요거 1. 1이라는 게 뭐냐면 x, y 절편이거든. 그거까지 표현해주면 뭐 너무 기가 막힌 거고요. 어쨌든 이렇게 됐어. 그래프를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는 얼마이다? 1, 마이너스 2이다. 이 꼭지점의 좌표 그렸습니다. 봤습니다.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을 차례로 구하세요. 축의 방정식은 슝, 얘가 축의 방정식이죠. 내가 그랬죠. 늘 요거를 0으로 만들면 된다. x-1을 0으로 만들면 축의 방정식이다. 다시 말해 x는 1이 되는 것이다. 풀이 끝. 이렇게 되죠. 다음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마이너스 3,4네 짠짠짠짠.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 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1, 2, 3, 4, 마이너스 3, 4, 여기는 4고 여기는 마이너스 3, 2고 그리고 얘를 갖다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네. 이 앞에 마이너스. 그래서 짠짠짠짠짠짠 이렇게 내리는 짠짠짠짠짠짠짠 이렇게 내리는 바로 이러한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당연히 꼭지점의 좌표는 얼마? 마이너스 3,4이고 그 다음에 이 대칭축, 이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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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자, 축의 방정식을 써라. 그러면은 당연히 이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3. 내가 이거를 요거 0 만든다. 즉 x 플러스 3은 0이다. 이러면 되게 편하다라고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써주면 된다. 두 번째 끝났죠? 다음에 세 번째 봅니다. 세 번째. 다음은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포물선을 그래프로 하는 2차 함수의 식을 구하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 넣어라. 자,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1, 얼마죠? 2죠. 그러니까 이거는 y는 a, 그 다음에 x 플러스 1, 요거 여기서 마이너스 1 보이죠? 그 다음에 2는 여기서 보입니다. 그런데 그 값이 어딜 지나? 0, 어딜 지나? 0,5를 지나니까 맞아? 0,5를 지나잖아. 그러니까 봐. 0,5를 지났다는 것은 이 그래프의 식 y는 미지수 a는 몰라요. 그 다음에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2인데 얘가 어딜 지나? 0,5를 지나. 그러니까 여기다 뭘 집어넣어? 5는 a에 x 대신에 뭘 집어넣어? 0. 그러니까 1의 제곱이니까 1이 되네. 그 다음 플러스 2. 그래서 넘어갑니다. a는 얼마죠? 3. 3. a가 3이 되겠습니다. 3. 그래서 a가 3이야. 3. 그러니까 당연히 구하고자 하는 식은 여기다 3을 써서 마무리하면 되죠. y는 뭐라고? 3. 그리고 가로쳐 x 플러스 1. 이거의 제곱 플러스 2이다. 자, 꼭지점은 마이너스 1,2이고 그죠? 뭐 이렇게 만들어진 식이다. 아무 더 말할 것도 없네. 182페이지 끝.